노인에게 이 생선은 독입니다. 혈관을 막고 기억력을 흐리게 만들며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올린다고요. 지금 이 영상을 끄면 당신은 건강한 식단 속에 숨겨진 독을 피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이걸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식으로 알고 있다는 겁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생선 속에 잠재된 중금속이 몸에 쌓이기 시작합니다. 간과 신장이 약해진 노인에게는 해독이 거의 불가능하죠. 미국 식품의약국 FDA는 수은 함량이 높은 대형 생선 섭취를 노인에게 제한하라고 경고합니다. 이 중금속이 신경계에 쌓여 어지럼증, 손떨림, 그리고 장기적으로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위험한 생선이 무엇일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지금 바로 정답 공개합니다. 정답은 바로 참치를 포함한 수은 함량이 높은 대형 포식성 생선입니다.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. 해독 전문가들은 덩치가 큰 생선 대신 고등어나 꽁치처럼 작은 생선을 추천합니다. 참치캔은 일주일에 한두 번 소량만 드시고 내장이나 껍질은 반드시 제거하세요. 내 몸을 지키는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.